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우리 남성분들 가끔씩 이런 하소연 하시는 분들 네, 댓글에도 많이 보여요. 나는 아직도 쌩쌩하고 팔팔한데 아이고 마누라가 자꾸 피하고 곁을 주지 않아서 나를 쫄쫄이 굶기고 있어서 속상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라는 이야기 종종 하시곤 합니다. 그런데요, 이게 나이 먹어서 아니면 여성이 갱년기가 접어들어서 싫다고 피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쩌면은요, 이렇게 여성들이 피하고 싫어하는 데는 다 원인이 있을 것 같은데, 미국 할리우드 원로 배우인 제인 폰다는요, 74세 때 영국의 한 언론사와 이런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내가 70세 된 애인이 하나 있는데 그 연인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온전한 행복을 찾았다라고 하면서요, 행복한 성생활로 인해서 마치 몸과 마음이 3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여성과 마찬가지로요, 나이하고 상관없이 잠자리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성들은 얼마든지 충분히 만족할 수 있고요. 또 피하지 않고 먼저 하자라고 달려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떨 때 여성들이 그렇게 피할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무래도요, 둘이서 잠자리를 할 때 잘못된 잠자리 습관을 갖고 있으면 여성들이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자리를 나누면서 행복하지 않고 또 뭔가 불만족스러우면 아무리 젊은 여성들이라도요, 그 자리가 좋은 그런 잠자리는 아닐 수 있기 때문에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자리를 만족스럽게 만들 수 있는 습관들, 어떻게 했을 때 여성들이 더 행복하고 더 좋을 수 있는가 하는 말씀을 오늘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 가지 말씀드리지 않고요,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 텐데요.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콱 갖고 계시다면 훨씬 더 앞으로의 남은 30년, 50년의 삶을 훨씬 행복하게 사랑을 나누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려봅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사랑하고 싶어하지 않는 아내를 원망하기보다는 그녀의 몸을 먼저 파악해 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요, 갱년기 이후에 여성들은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뭐 윤활제라도 사용하면 뭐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의 사랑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 윤활제인데요. 아파서 죽겠는데 윤활제까지 척척 발라가면서 내 사랑을 나누기를 좋아하는 여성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덮어놓고 처음부터 윤활제만 갖다가 막 바르려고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남성들의 정성을 쏟아야 되는데요. 나는 다 준비가 됐다. 나는 발딱 솟아올랐으니까 빨리 해야지 하고 돌진하고 하려고 하시면 여성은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무조건 돌격해서 들어오는 남성의 그것이 반가울 리가 없고요. 그저 아프다고 고통만 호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윤활제 사용이 나쁜 건 아니지만 하기 싫고 아픈데 그것까지 발라가면서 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여성은 들지 않는 거 당연한 거고요. 남성분들이 기왕이면 내가 얼마만큼 애무를 해줬을 때 여성의 몸과 마음이 다 열리나 하는 것도 파악해 주시면 좋겠고요. 더더군다나 어디를 애무할 때 나의 아내가, 나의 연인이 가장 빠르게 달아오를까 하는 것도 미리미리 알고 계시는 게 아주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주 인용되고 있는 미국의 성의학자 마스터스와 존스는 여성들의 그 흥분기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첫째, 흥분기에서 고조기로 넘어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성들이 이렇게 흥분기에서 고조기로 넘어가는 그 순간에 여성들의 소중한 그곳은요, 미끌미끌 해주면서 액이 촉촉하게 솟아 올라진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곳에 촉촉해짐과 동시에 가슴이 딱딱해지고 그 유두점은 발딱 솟아오르기도 하고, 또 여성들의 그 소중한 곳에 있는 단추 뭔지 아시죠? 그곳까지도 딱딱해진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성들의 그 몸들이 변화할 때까지 애무를 해주어야만 여성들의 그 소중한 그곳이 수축이 되어서요, 남성들도 더 짜릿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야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때 여성들의 몸의 그 통증도 느끼지 않는 거지요. 그러니까 남성들 본인의 몸이 준비 땡 하고 완료되었다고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바로 꼬리만 하면은 여성들은 할 때마다 아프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하고 싶지가 않고 당연히 남성들을 쫄쫄 굶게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조금 힘들더라도 여성의 몸이 이렇게 스스로 알아서 반응을 하면서 여러 군데에서 뭔가 달라지는 조짐이 보일 때까지 참고 견디시면서 전희의 시간을 갖고 계셔야 된다라는 강조를 첫 번째로 합니다. 그래서 아내를 안 준다고 탓하지 마시고요. 아내의 몸 상태를 먼저 파악해 주십시오 라는 말씀을 첫 번째로 드렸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내의 몸이 베베 꼬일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골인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중년쯤 되면 이 애무라는 게 무척 성가쉽고 귀찮다라는 거 저도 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애무 같은 거는 똑 떼어 먹으면서 무조건 꼬리만 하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여성들의 그 소중이는 여름에 한참 가물어 가지고 논바닥이 쩍쩍 갈라져 버린 것처럼 여성들의 그 소중한 곳은 그 논바닥에 빨리 물 좀 주십시오 라고 애걸하는 그런 느낌처럼 여성들의 그곳이 그렇게 아파지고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마스터 앤 존슨, 이 사람들이 말한 흥분기와 고조기, 이 부분을 흥분기를 잘 유지시키시면서 고조기로 넘어갈 때까지 멈추지 마시고 애무를 꾸준히 하신다면은요, 이때 여성들은 혈압도 상승하고 맥박도 빨라지고 그리고 호흡도 막 거칠어지면서 아, 빨리 한 몸이 되고 싶다, 빨리 합체하고 싶다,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요때 비로소 정말로 한 몸이 되신다면은 그때 여성들의 그 소중한 곳은 진짜 쫀쫀하고 그 다음에 꽉꽉 조임을 많이 느끼실 수 있고요. 그러면서 소중한 그곳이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꽉꽉 조여지고 이 느낌이 오는 순간 여성은 자기도 모르게 아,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러면서 눈을 지그시 감고 입가에는 살며시 미소가 맴돌면서 행복한 순간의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성이 사랑을 나누는 그 과정에서 흥분과 고조기 요 순간을 모두 느낄 수 있을 때 여성들은 스스로 자연스럽게 자신이 몸이 필요로 하는 호르몬을 분비하면서 또 그것도 촉촉해지고 여성이 더 많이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성들이 그 느낌을 다 느낄 수 있을 때, 그럴 때 비로소 남성들의 그 남성 호르몬도 증가시키면서 정력도 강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서로 서로에게 좋은 방법이, 남성이 조금 힘든 거를 참아주시면 여성도 좋고 남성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네, 임도 보고 뽕도 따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힘든 거 조금 참으시고요. 여성의 몸이 베베 꼬일 때까지, 흥분기에서 고조기로 넘어가는 그 순간까지 멈추지 마시고 애무를 해야 된다. 네, 한마디로 줄이면 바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였습니다. 오늘 나는 아내가 너무 사랑을 나누고 싶어 하지 않아서 늘 쫄쫄이 쫄쫄이 굶고 있어요 하시는 남성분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 기억하시면서 아름다운 사랑 많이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